홍콩에 오신 걸 너무 환영하고요. 지금 현장에 계시는 내빈과 그리고 팬분들에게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광동어로요.
네. 大家好。香港大家好。我係李準基。 I'm so happy to be here. So I've been waiting to meet you so much, guys. Hong Kong, you are so BEA beautiful. Thank you. 너무너무 보고 싶었습니다, 여러분.
好掛住大家嚇，
아, 보고 싶었습니다가 광동어로 뭘까요?
OK。
好掛住大家。
好掛住大家.
홍콩에도 많은 배우분들과 감독님들도 계시는데요. 어떠한 분과 함께 콜라보하는 기회가 생기면 같이 함께 일을 하시죠?
저는 뭐 홍콩에 올 때마다 제가 인터뷰를 하긴 해요. 저는 청소년기를 홍콩 영화를 보면서 자랐고요. 그리고 홍콩의 많은 배우분들과 감독님들 존경하면서 자랐어요. 그래서 홍콩이 상당히 친숙하고 가능하다면 어떤 감독님이든 배우분이든 함께 한다면 정말 영광일 거고 행복할 것 같아요.
네, 2년 만에 홍콩에 와서 홍콩 팬분들을 만나시러 오셨는데요. 홍콩의 어떠한 것을 제일로 그리워하셨는지요?
일단 팬분들이죠. 아무래도.
首先梗係我哋個 fans 啦，
네.
啊。
팬 여러분들, <laughs> 너무 죄송했어요, 사실은.
好對唔住大家嚇，
네, 홍콩 팬 여러분들께서 항상 SNS를 통해서든 인터넷을 통해서 끊임없는 응원을 보내주시고 또 어떤 행사가 있거나 팬미팅에 항상 그런 supporting을 해주세요. 그래서 저는 그런 걸 항상 느낄 수 있었고 하루라도 빨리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기도를 했던 여러분 추천해주세요. 어디가 좋아요?
請大家推介好唔好啊？去邊度好啊？
Could you guys recommend for me? Your home? <laughs> 예. 아, 집에 가자? <laughs>
翻屋企係咪啊？집에 가자。
이 많은 분들의 집에 가기에는 좀 힘들지 않을까 싶은데,
係啦，因為咧，我哋前面都有好多位 fans 啊，都冇辦法一一去到大家嘅屋企嘅喎。
근데 저는 바람은 어느 나라를 가든 여행을 가는 거에 제일 재미는 뭐 홈스테이 같은 걸 해보는 거는 상당히 항상 생각을 하거든요.
因為咧，我每次去到每一個國家啦，咁就去到唔係一個景點之餘，我好中意同人哋 home stay 嘅喎。
예. 단순히 그 나라의 어떤 그 관광 명소, 관광객들이 다 볼 수 있는 곳이 아니라 그 나라의 문화를 함께 이해할 수 있고 배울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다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아마 올 하반기쯤에나 지금 작품으로 여러분들 찾아뵐 수 있지 않을까 열심히 지금 작품을 선택을 하려고 고민을 하고 있고요.
여가 시간이었을 때에 스케줄이 없을 때에는 어떠한 일을 주로 하고 즐기시는지요?
요즘은 제가 원래 좀 무술을 좋아해요. 근데 제가 무술을 좋아하는 이유가 뭐냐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청소년기 때 홍콩 액션 영화를 많이, 사실 제가 작품을 선택할 때 액션을 좋아하는 이유도 사실 청소년기 때 정말 많은 홍콩 액션 영화를 보고 자랐기 때문에 그게 아마 지금도 이렇게 몸에 녹아 있는 것 같아요.
네, 이준기님께서도 워낙에 좋은 일과 자선단체에 좋은 일을 많이 하셨기 때문에 2015년서부터 올해 2019년까지 팬분들이 좋은 일을 해드리기 위해서 좋은 단체에다가 모금을 보냈습니다.
네.
그래서 감사패를 전달해드리겠습니다.
I know that, I know that.
咁啊，
Thank you. Thank you so much, guys. 이미 익히 들어서 알고 있는데 정말 팬 여러분들한테 제가 항상 많은 걸 배우는 여러분들한테 받는 이런 큰 사랑을 더 널리 전파하고 나눌 수 있도록 저부터 더 열심히 노력할게요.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너무나 멋져요.
係呢種精神咧，即係其實係好感動嘅，因為偶像佢會做一啲善舉啦，咁亦都係感動到 fans 咧，一樣咧都係可以咧，就係攞出你哋嘅善心啦。咁以李準基嘅名義咧，其實過去幾年嘅捐款咧，係令到好多好多好多朋友受惠嘅。
네, 자선단체에 좋은 일을 많이 참여하셨는데요. 매번 참가하실 때마다 어떠한 느낌을 가지시는지요?
일단은 팬 여러분들과 이런 좋은 어떤 사랑을 전파한 행동들에 대해서 저는 축복을 받았다고 항상 생각을 하는데요. 제가 이렇게 제가 태어난 곳을 떠나서 또 그리고 이렇게 다른 나라에서 또 이렇게 홍콩 여러분들, 홍콩에 계신 팬 여러분들처럼 이렇게 다양한 분들의 큰 사랑을 받고 있기 때문에, 그런 축복받은 삶을 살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런 기회도 얻을 수 있지 않나. Are you guys ready to party? Please look for my 2018-2019 Asian Tour last show tomorrow night in Hong Kong. Okay? Please come to my party. Thank you. Thank you, Hong Kong. Love you all. 사랑합니다.
愛大家。
감사합니다.